여러분 반갑습니다. 겜용입니다. 오늘은 레이저의 사무용 시리즈 레이저 프로타입 울트라 키보드와 프로 클릭 미니 마우스를 가져왔습니다. 어, 레이저에서 사무용 시리즈가 나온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고 프로 클릭, 프로타입 키보드, 프로 글라이드 M 사이즈 패드가 출시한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그 제품들이 사무용 치고는 딱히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고 그냥 화이트 감성이 이쁘다 정도? 어, 그래서 솔직히 이번 사무용 시리즈도 기대를 안 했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좀 다르게 출시를 했더라고요. 기존에 하도 혹평을 받아서인지 피드백을 대거 반영했고 무엇보다도 프로 클릭 마우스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어, 클릭 소리를 살짝 들려드리면 엄청 조용하죠. 어, 저소음 스위치가 탑재되어 클릭음은 거의 들리지 않았고 이거 외에도 마음에 드는 몇 가지와 조금은 아쉬운 부분도 몇 가지가 있었는데, 자 그럼 레이저에서 사무용으로 출시한 프로 시리즈 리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먼저 첫 번째, 프로클릭 미니 마우스. 이 마우스는 그동안 레이저 마우스에선 볼 수 없던 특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사이즈인데요. 기존에 출시했던 프로클릭과 비교했을 때 거의 절반 수준의 크기로 아빠와 아들 같은 느낌이 있고 오로치와 비교했을 때도 더 작은 사이즈입니다. 프로클릭은 오른손잡이 비대칭형 마우스에 엄지를 받쳐주는 디자인이었다면 프로클릭 미니는 대칭형 마우스의 오로치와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요. 별도의 알지비는 들어오지 않고 레이저의 뱀 로고 대신 영문 로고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어, 영상으로 표현이 될진 모르겠지만 실물로 봤을 때 상당히 귀여운 느낌과 깔끔한 마우스 같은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마우스가 워낙 작다 보니 손가락으로만 마우스를 잡는 핑거 그립으로만 잡아야 했는데 딱 잡았을 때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진짜 사무용이나 노트북용 마우스로 쓰면 딱이겠다? 어, 사이즈도 작고 이따 뒤쪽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블루투스와 이 점 사 무선 연결이 가능해서 활용성도 높고 휴대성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외관이나 사이즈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스위치인데요. 기존 프로클릭 마우스의 스위치와 오로치 마우스의 스위치 소리는 아무래도 조용한 환경에서 사용하기는 꽤 큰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프로클릭 미니의 클릭 소리는 클릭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는 정도? 저소음 기계식 스위치가 탑재되어 있어서 조용한 사무 환경이나 카페 같은 곳에서 남의 눈치를 안 보면서도 씨에스를 잘 먹을 수 있... 스위치의 수명은 천오백만 회로 상당히 긴 편이고 또 한 가지, 바로 무한 휠을 지원한다는 점인데요. 마우스 상단의 버튼을 통해 물리적으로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버튼 상단을 눌러주면 바로 프리 스핀 모드로 변경이 가능한데 디스코드에서 한 구독자분이 제트기가 <laughs> 가능하냐 그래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제트기 말고 청소기까지는 가능한 것 같아요. 여튼 좌우 클릭도 가능하고 사이드에도 두 개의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는 저소음 스위치가 아닌 일반 스위치가 탑재되었는데 이건 분해를 해봐도 무슨 스위치는 안 나와 있더라고요. 아, 이왕 넣어줄 거면 여기까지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건 조금 아쉽네요. 세 번째, 배터리 타임. 프로클릭 미니 마우스는 케이블을 통한 충전이 아닌 에이에이 건전지를 사용하는 마우스인데요. 오로치 브이투처럼 사선으로 넣는 게 아니고 지 삼공사처럼 일자로 넣는 방식입니다. 어, 더블에이 건전지 한 개를 넣어도 사용이 가능하고 두 개를 넣어도 사용 가능한데 더블에이 건전지 두 개 기준 이 점 사 무선 사용 시 사백오십육 시간, 블루투스 모드 사용 시 칠백이십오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점 사 무선으로 사용했을 때 이십사 시간 내내 마우스를 움직여도 무려 십구 일이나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고 대기 모드까지 포함하면 건전지를 언제 갈았는지 까먹었을 때쯤 아마 다 닳지 않을까 싶고 어, 사용 시간이 긴 건 좋았지만 더블에이 건전지만 사용 가능하다는 점은 조금 아쉬웠는데요. 오로치 브이투처럼 에이에이나 triple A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만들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건전지를 하나만 넣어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무게중심이 완전히 틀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두 개를 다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건전지를 넣지 않았을 때 무게가 육십육 점 칠 그램, 알카라인 건전지 한 개의 무게가 십오 그램이니까 두 개를 넣었을 땐 구십육 그램으로 마우스 크기에 비해서는 꽤 무거운 무게를 가졌습니다. 그래도 사무용 마우스이다 보니 뭐 건전지 하나만 놓고 사용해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최대 네 개의 기기에 연결이 가능하고 이 점 사 무선과 블루투스 기능. 마우스 바닥면에 이 점 사 무선과 블루투스 전환 버튼이 있고 커넥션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클릭하면 연결되어 있는 기기로 자동 변경이 돼서 한 번만 연결하면 바로바로 전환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이 점 사 무선 연결도 지원을 하는데 마우스 커버를 열면 이렇게 동글을 보관할 수 있고 이 동글을 피씨나 노트북에 꽂으면 일반 게이밍 무선 마우스처럼 지연 시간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레이저 시냅스를 지원하고 디피아이를 백씩 변경할 수 있는데 마우스 내에 디피아이 변환 버튼이 없어서 레이저 시냅스를 꼭 설치하고 변경해야 된다는 단점도 있었습니다. 마우스의 센서는 광학 센서이고 최대 만 이천 디피아이 삼백 아이피에스 삼십오 지로 사무용으로 나왔지만 게이밍에도 문제가 없었고 바닥면의 피트도 피티에프이 피트로 기존 프로클릭에 비해 피트 면적도 넓어서 부드러웠습니다. 만약 오로지 게이밍용으로만 구매를 한다라고 하시면 프로클릭 미니보다 오로지 브이투를 좀 더 추천드리고, 난 그래도 조용한 스위치가 너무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 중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시는 분들만 빼고 구매를 생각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이 클릭 느낌은 진짜 중독성이 있긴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말씀 못 드린 단점도 하나 있었는데 마우스를 이렇게 잡고 상단부를 클릭하면 어, 이렇게 조금 들리는데 다행히도 마우스 패드에서 사용할 땐 이런 느낌이 덜했고 하드 패드나 패드가 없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완전 위쪽보다는 살짝 아래쪽을 클릭해서 사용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프로타입 울트라 사무용 키보드인데요. 이것도 palm rest가 없는 프로타입 키보드가 출시된 적이 있었는데 그 제품과는 타건음만 비교해서 들려드리고 새로 출시한 프로타입 울트라 키보드 위주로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이 키보드의 외관은 흰색 컬러의 상단은 레이저북과 비슷한 느낌으로 흰색 데스크 셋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어울릴 만한 디자인입니다. 이번에는 흰색과 그레이 색상의 palm rest까지 더해져 화이트 감성이 더 느껴졌는데요. plush 인조가죽 palm rest는 다른 메모리폼 쿠션처럼 편안하게 푹신하진 않고 뭔가 공기가 차있는 느낌으로 손목을 받쳐줬습니다. 프로타입 울트라 키보드도 이 점 사 무선과 블루투스를 지원하는데 미니 제품과 같이 사용할 경우 하나의 유에스비 동글로 두 제품을 동시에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최대 네 개까지 멀티 연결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유선으로 사용하면서 충전도 가능하고 무선 전환도 키보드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을 통해 쉽게 조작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사용 시 최대 이백십사 시간, 하이퍼스피드 무선 연결 시 최대 이백칠 시간 사용이 가능한데 아마 이건 엘이디를 끈 상태에서 시간이겠죠. F열에 멀티미디어 키가 있어서 에프엔 키를 조합해 여러가지 멀티미디어 키 사용도 가능합니다. 키캡은 소프트 터치 코팅이 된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키캡이 사용되었는데요. 일반적인 에이비에스 키캡보다 뭔가 보들보들한 느낌이 있고 지문은 거의 없는 편이었습니다. 스위치는 최대 팔천만 번의 내구성을 갖고 있는 저소음 스위치인 옐로우 스위치가 사용되었는데요. 어, 타건음을 한번 들어보세요.
키압은 조금 있는 편이었고 기존 프로타입에 비해 훨씬 정숙해졌는데 스페이스바 쪽의 스텝 휠은 여전히 아쉬웠습니다. 시프트나 엔터, 백스페이스바 쪽의 스텝 휠은 기존 제품에 비해서 확실히 나아진 게 들렸는데 아직도 스페이스바의 철심 소리는 누를 때마다 거슬리긴 하더라고요. 아, 이것도 다 윤활을 해줘야 되나? 여튼 최대 열 개까지 동시 입력이 가능하고 엘이디는 흰색으로밖에 설정이 안되지만 켜고 끌 수 있고 레이저 시냅스를 통해 여러가지 키 설정과 절전 모드 설정이 가능합니다. 프로타입 울트라 키보드는 사무용도 사무용이지만 게임에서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고 화이트 감성의 gaming 데스크 셋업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무선 키보드 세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tenkeyless 제품으로 출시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조만간 나오겠죠. 오늘 리뷰한 레이저 프로 클릭 미니의 가격은 십만 구천 원, 프로타입 울트라 키보드의 가격은 이십일만 구천 원으로 레이저가 레이저한 가격인데요. 키보드와 마우스 모두 무선과 유선, 블루투스가 지원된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납득을 할 뻔했지만 그래도 레이저가 레이저한 가격인 것 같고, 프로 클릭 미니의 경우 센서의 성능이 다른 게이밍 마우스에 비해서 떨어지긴 하지만 완전 저가형의 마우스처럼 스킵 현상이 생기진 않고 게임도 가능하긴 하지만 건전지를 두 개 다 넣었을 땐 구십칠 그램이라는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고 하나만 넣었을 땐 무게중심이 완전 틀어지기 때문에 정말 사무용이나 노트북 마우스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 프로타입 울트라 키보드의 경우에는 화이트 감성의 데스크 셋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괜찮을 것 같지만 스페이스바의 철심 소리가 정말 상당히 거슬리기 때문에 혹시라도 구매하실 분들은 여기 용두 쪽에 윤활제를 살짝 발라주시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영상을 토대로 합리적인 소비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댓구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끝!